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입니다. 오늘 영상은 너무 많은 분들이 배우고 싶어 하시고 다시 영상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 좀 만들어 봤고요. 머리 묶어주면서 두 번째, 그러니까 머리끈을 두 번 정도 돌려준 상태에서 돌려줬을 때죠. 한 번만 돌리고 두 번째 돌려줬을 때 이때 머리끈 사이에 손가락 끼운 상태에서 머리 살짝 뺀 상태에서 그대로 남은 머리 위쪽으로 올려서 이렇게 고정해주는 방식인데 뒷모습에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머리 묶어주면서 머리 그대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그 오른쪽에서 공간 사이에 손가락 넣어주시는데 이때 숱 많으신 분들은 3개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숱 없으신 분들은 2개 정도만 넣어주셔도 돼요. 이 상태에서 왼손에 잡고 있던 머리 살짝 빼주세요. 빼주시면 되는데 남은 머리 너무 짧게 남기시면 머리 완전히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머리 길이에 따라서 빼주시면 되고요. 양 조절은 살짝 빼준 상태에서 왼쪽으로 살짝 당겨주세요. 빼준 머리를 왼쪽으로 살짝 당긴 상태에서 밑에 남은 머리를 엄지손가락 이용해서 살짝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주면서 빼준 상태에서 위쪽으로 그대로 올려서 그냥 위쪽으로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그냥 두시면 되고요. 이제 머리끈을 그대로 고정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또 포인트가 있어요. 끝머리를 너무 가까이 이렇게 고정해 주시는 것보다 살짝 느슨하게 빼준 상태에서 고정해 주시면 더 완벽한 머리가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좀 가까이 고정해 준 상태라면 이 상태긴 한데 위쪽 머리 벌려주셔도 상관없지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더 손 안 가게 하려면 끝머리가 살짝 느슨하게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묶어주면서 머리끈 사이 손가락 2개 정도 넣은 상태에서 머리 빼주시는데 왼쪽으로 당겨주면서 남은 머리 위쪽으로 그대로 자연스럽게 올려주면서 느슨하게 끝머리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 좀 삐져나와도 예뻐요. 오늘 헤어는 삐져나오고 자연스럽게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머리 묶어주면서 머리끈 사이에 손가락 오른쪽에서 넣어서 왼손에 잡고 있던 머리는 살짝 빼주면서 왼쪽으로 당겨주면서 남은 머리는 위쪽으로 그대로 자연스럽게 가면서 끝머리 느슨하게 이렇게 살짝 느슨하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 끝머리만 살짝 이렇게 느슨하게 만들어 주셨다면 이 상태에서 끝나도 상관없어요. 숱 많은 중단발 머리도 하셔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머리 자연스럽게 이렇게 벌려주셔도 되고 생략해 주셔도 돼요. 숱 많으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그냥 딱 끝내도 되고, 숱 없으신 분들은 조금씩 벌려서 좀 자연스러운 느낌 좋아하시면 조금 지저분하게 조금씩 빼서 꾸안꾸 느낌으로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헤어 연습하셔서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